안녕하세요. 건축하는 hi sun입니다. 요즘 길거리 다니다 보면 경축, 가로주택 정비사업 추진, 분담금 없이 새 아파트 입주, 이런 현수막 많이 보시죠? 낡은 빌라나 단독주택 사시는 분들은 마음이 흔들리실 겁니다. 대단지 재건축은 너무 오래 걸리니 빠르고 간편하다는 이 미니 재건축에 솔깃하실 텐데요. 삼십 년 동안 현장에서 밥 먹은 건축가로서 오늘 그 달콤한 말 뒤에 숨겨진 현실을 팩트로 짚어드리겠습니다. 도장 찍으시기 전에 오늘 영상 딱 오 분만 보세요. 여러분의 전 재산을 지키는 영상이 될 겁니다. 먼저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도대체 뭐냐? 말 그대로 도로로 둘러싸인 블록 단위로 짓는 소규모 아파트입니다. 조건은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면적은 일만 제곱미터 미만, 즉 삼천 평 이하고요. 둘째, 폭 육 미터 이상의 도로로 둘러싸여 있어야 합니다. 셋째, 전체 건물의 삼분의 이 이상이 낡은 건물이어야 합니다. 조건은 까다롭지 않습니다. 그래서 너도나도 덤비는 거죠. 하지만 진짜 기준은 동의율 팔십 퍼센트입니다. 이게 안 되면 아무리 조건이 좋아도 말짱 도루묵입니다. 홍보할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삼 년에서 사 년이면 입주합니다. 입니다. 이론적으로는 맞습니다. 안전진단 생략하고 정비구역 지정 생략하니까 절차가 엄청나게 빠르죠. 하지만 현실은 평균 사 년에서 오 년은 보셔야 합니다. 바로 이주 때문입니다. 조합원 중 딱 한 명만 돈 더 줘라 하고 드러누우면 소송 가고 명도 집행하느라 일 년, 이 년 그냥 갑니다. 무조건 삼 년이라는 말은 그냥 희망사항일 뿐입니다. 지금 이천이십육 년을 바라보는 시점에서 시장 분위기 정말 냉랭합니다. 과거에는 브랜드 있는 일군 건설사들도 관심을 가졌지만 지금은 다 철수했습니다. 규모가 작아서 돈이 안 되는데 자재비랑 인건비는 폭등했으니까요. 결국 브랜드 없는 중소 건설사들이 들어오는데 이 회사들도 자금 사정이 어렵기는 마찬가지라 부도 리스크를 무시 못합니다. 오늘의 핵심 돈 이야기입니다. 헌집 줄게 새집 다오, 돈은 안 내도 된다. 이건 십 년 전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 이야기입니다. 현재 서울 수도권 건축비가 평당 팔백만 원 이상 부릅니다. 공사비는 비싸졌는데 일반 분양분이 적어서 돈을 벌 곳이 없습니다. 결국 그 공사비 누가 냅니까? 조합원인 여러분이 엔분의 일로 다 내야 합니다. 최근에는 빌라 한 채 갖고 있다가 새 아파트 받으려면 분담금만 삼억, 사억 나오는 경우 수두룩합니다. 돈 없어서 못 낸다 하면 현금 청산 당하고 쫓겨나는 게 냉혹한 현실입니다. 가로주택 정비사업 분명 좋은 제도입니다. 하지만 묻지마 동의는 절대 금물입니다. 딱 두 가지만 확인하세요. 공사비를 평당 팔백만 원 이상 잡고 보수적으로 계산했는지, 그리고 시공사가 튼튼한 회사인지. 내 전 재산이 걸린 문제입니다. 남들 분위기에 휩쓸리지 마시고 계산기 두드려보고 결정하십시오. 삼십 년 건축쟁이 hi sun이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